열아홉 번째 단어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아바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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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아바드라고 하는 단어는 봉사하다. 영어로 서비스입니다. 근데 이 봉사하다고 하는 개념이 이 발전이 되면은, 어, 뭐가 되냐면 예배하다도, 어, 되는 거죠. 그리고 예배하다의 의미가 조금 더, 어, 발전하면 숭배하다, 경배하다, 숭배하다 라고 하는 의미로 발전되는 단어가 아바드고, 이 아바드에서 파생된 단어가 열여덟 번째 단어였던 에베드라고 하는 단어였습니다. 종이라고 하는 단어였는데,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야훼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라고 했을 때, 경작하며 라고 하는 단어가 아바드에 해당하는 단어인데, 이게 예전 성경에는 경작하며 라고 하는 단어보다는 어, 지배하다라고 하는 단어에서 다스리게, 다스려 지키게 하시고 해서 다스리다로 번역이 됐어요. 예전의 성경에는. 아마 예전 성경을 기억하고 계신 분들은 다스리다라고 어, 어, 번역이 된 거를 기억하시게 될 텐데, 그래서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이 어, 많은 그 논란이 됐었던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아담을 그 동산에서 이끌어 가지고 그 동산을 아바드하게 하셨다라고 했는데, 옛날 성경은 그거를 다스리게 하다, 영어로 하자면 룰이에요. 룰. 룰이면 룰러면은 통치자, 지배자라고 번역이 될 수 있는 단어인데, 자, 지배하다라고 하니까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예전 사람들은 땅을, 지구를 정복하는 것처럼, 지배하는 것처럼 이 지구를, 이 땅을 생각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어, 지구를 뭐 우리가 논리적으로는 명목상으로는 개발한다고 하지만, 우리가 개발한다고 하면서 사실은 훼손시키는 거잖아요. 그죠? 파괴하는 거죠. 어, 그래도 사람들이 죄의식을 느끼거나 부담감을 느끼, 갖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땅을 어떻게 하는 사람이라고? 다스리는 룰러, 룰하는 사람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처음부터 이 땅을 다스리라고 하셨으니까. 그런데 가만 들어가 보니까 그 단어가 뭐라고 해요? 아바드란 말이에요. 아바드라고 하는 단어는 뭐라고요? 봉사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봉사하다라는 것은 막 다루는 걸 의미하는 겁니까? 아니면 가꾸고 관리하는 걸 의미하는 겁니까? 관리하다의 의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는 요즘에는 그 아바드라고 하는 단어를 경작하다의 단어로 순화시켜서 번역을 하고 있는 건데, 저는 경작하다라고 하는 단어보다는 그것을 관리하여 지키게 하시고가 좀 더 낫지 않나라고 하는 생각은 해요. 그래야 이 아바드라고 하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되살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실제로 이 아바드라고 하는 것이 나중에 노동과 관련이 있습니다. 사실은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있는 그 땅의 식물들과 그 에덴 동산을 아담에게 네 마음대로 파헤쳐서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라기보다는 내가 만들어준 곳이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잘 관리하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관리하다라고 하는 개념이 강조가 되면서 요즘에는 생태신학이 많이 알려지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와 자연과의 관계가 어떻다는 거예요? 지배자와 피지배자와의 관계가 아니라 우리는 공생관계고 우리는 관리자일 뿐이다. 따라서 우리 자연은 우리 후손들에게 전달해 줘야 되고 하나님 맡기신 것을 잘 관리해야만 한다라고 하는 개념으로 바뀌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예전에는 창세기 이 장 십오 절이 야훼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다스려 지키게 하시고 라고 하셨는데, 지금은 경작하여 지키게 하시고 라고 바뀌었는데, 여기 나오는 지키게 하시고 있잖아요. 이 지키다라고 하는 것이 샤마르예요. 샤마르. 근데 보세요. 경작하고 지키다라고 하는 것이, 경작하고 지키다고 하는 것이 쌍을 이룰까요? 관리하고 지키다라고 하는 것이 서로 어, 쌍을 이루는 걸까요? 그렇죠. 관리하면서 지켜라가 좀 더 의미가 어, 서로 어, 어울리는 의미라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는 하나님이 주신, 아담에게 주셨던 그것은 관리하고 지켜야 할 대상이지, 이용해서 우리 마음대로 그것을 훼손하고 파괴하면은 해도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담긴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 위주의 세계관에 대하여 이제 경고하는 거예요. 이 생태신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죠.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우리가 되게 중요하죠. 그러면 이 지구는, 이 지구는, 근데 예전에 있는 신앙인들은 이 지구는 중요한 게 아니었던 거예요. 왜냐면 이 지구보다 누가 더 중요한 거예요? 사람이 중요한 거라고 생각해서 지구를 막 파헤친 건데, 근데 보세요. 그 파헤친 결과 이 지구가 점점점 더워지고 온난화가 급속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서 오늘 아침에 뉴스를 봤는데 북극에 섬 하나가 없어졌더라고요. 섬이 있었어요. 섬이 굉장히 큰 섬이 있었는데 얼음으로 둘러싸여 있는 큰 섬이었어요. 얼음이 녹으니까 얘가 완전히 그 큰 섬이 아니라 중간중간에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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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섬들이었던 거예요. 근데 거기에 얼음이 덮이니까 그냥 하나의 큰 섬인 것처럼 보였는데 얼음이 다 녹으니까는 이제 군데군데가 삐죽삐죽 나온 조그만한 여러 가지 섬들이 하나의 그 큰 섬처럼 보였는데 북극의 비하, 빙하가 녹으니까 어떻게 돼요? 수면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이 빙하, 이 섬이 바다 밑으로 가라앉아서 지도에서 이 섬이 사라졌어요. 지도에서 사라졌어. 지금 해수면이 높아지고 있어요. 북극 대륙에 있던 그 얼음들이 녹으면서 그 물이 바다로 유입되면서 해수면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 저 다른 나라는 나라 자체가 지금 잠기고 있고, 그 다큐멘터리 보니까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어, 걸어 다니던 데인데 지금 가보니까 집이 다 물에 잠겨서 이주를 했다고 몇 명 살지 않고 있더라고요. 그게 바로 이 아바드의 책임을 망각하고 관리하고 지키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책임과 의무를 허락해 주셨는데, 부여해 주셨는데 그걸 망각하고 막 개발하고 막 마음대로 사용했었던 것이라고 하는 반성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발, 개발을 안 할 수는 없지만 어, 아무튼 인간들이 하나님이 우리 인간만을 위하여 세상을 창조하신 것처럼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것이고, 우리가 자연을 우리 인간의 발 아래 두려고 자세를 갖고 있을 때 위험을 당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 주신 이 지구를 아바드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게 벌어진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이 단어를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